복붙해서 올리면 안 돼요, 그냥? 링크 그냥 복붙해서 올리면 안 돼요? 예. 예. 다음에 이거 내 소리지 이게.
자, 여러분, 대황젠. 와, 미쳤다. 아니, 커피 한 잔에 돈도 안 되는 걸로 이렇게 살 수 있다고? 솔직히 여러분, 농심이 제일 이뻐. <laughs> 어쩌라고! 근데 농심 다음엔 솔직히 우리께 난 제일 이쁘다 생각하긴 해. 솔직히 이거 소신 발언 해야지. 아니, 맞잖아. 아니, 뭐 어쩌라고. 근데 나는 솔직히 두 개를 산다면 농심 거 무조건 사고 그 다음에 우리 걸 무조건 살 것 같아.
님들 들었죠?
인정 못해? 인정 못해? 솔직하지 못한 사람들이야. 어? 라고 말하면 안 돼요.
시호 형, 시호 형, 집에 라면 몇 박스 받았어? 시호 형 집에 라면 몇 박스 받았어?
그래서 저희의 젠지 마스코트 젠랑이를 이용한 감정 표현이고요. 이름은 대팡젠. 멋쟁이 블랙 선글라스랑 어우러지는 당당한 포즈가 매력적이잖아요, 그죠? 어, 뭐야, 근데 너 이때만 딱 마이크 켜고 들어와서 뭐 하는 내 보이스 듣고 이 새끼 이거 미친놈이네, 이것도. 너 미친놈이지, 공부야. 공부야, 너 미친놈 내가 알려줄게. 미친놈이야, 너 알았지? 그리고
아형.
쟤 디코 안 들어와 있다가 제가 말하기 시작하니까 디코 들어와서 광고 같이 하려 하잖아, 저 새끼. 미친놈이네, 저것도.
자, 제가 채팅창에 올린 링크 타고 들어가서 대황젠 이미지 보고 사세요.
기나, 여기까지 좀 얘기하자. <laughs> 성의 있는데, 지훈이?
아니, 사! 안 살 거야?
아, 쵸비가 사라고 한다고?
안 살 거냐고.
야, 이거 사야지, 사야지. 무조건 사야 돼.
안 살 거냐고. 어차피 내가 사달라 해도 살 사람 사고 안 살 사람 안 사.
형, 나 형 팬이야. 나 빨리 줘.
그래, 기나, 너 지금 말투가 너무 공격적인데 괜찮아?
그러니까 기념 왜 이렇게 공격적이지? 아레나나 하러 가놓고.
아, 또 시작이네, 저 사람. 아, 여러분들.
열받네.
기닌,
아니다.
나 아레나 안 해.
아, 지훈이가 진짜 프로게이머긴 하다. 에?
저 광고했어요, 근데. 시우 형이랑 같이.
상대 미포인데.
아, 영재가 그렇게 안 봤는데. 범부야, 괜찮아?
시호 형, 카이사 대 미포 괜찮아?
아? 안 될걸?
그럼 그냥 스몰더 할게.
네, 스몰더도 빡세, 지훈아.
그럼 뭐해?
진.
아, 뭐 스몰더 밴인데? 잠깐만.
직스, 직스. 지훈아, 직스.
아, 나 직스 진짜 하기 싫어.
그럼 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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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. 애쉬, 애쉬.
아, 진할게.
이즈? 이즈까지 내가 인정할게.
아, 나 진할게.
나 진짜 힘들긴 해, 지훈아. 스몰더, 카이사 이런 거 진짜 힘들긴 해. 이길 구간이 없어.